어디야?
위로 올라가 주세요. 넘쳐버릴 것 같아. 그래서 자꾸만 더 조마조마해지잖아 for you.
원스! 우리 원스들은 사나 없이 사나 마나? 네, 저는 원스 없이 못 사는 사나입니다.
1, 2, 3.
미나씨!
안녕 원스들. 저는요 미나라고 하거든요. 많이 잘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원스만의 미소천사 나연인데요. 네, 재밌게 놀아보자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지효예요. 우리 원스들은 말이죠, 하늘에서 떨어진 천사 같거든요.
원스 저 많이 보고 싶었어요? 네! 저도 많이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오늘 재밌게 놀아보자고요. 씨 딸기 공주 채영이에요. 타임이야? 있거든요.
생방송 신세대가 선택한 쇼 원스 어게인. 인기 고공행진을 하며 국제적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세 팀의 화려한 무대가 지금 시작됩니다.
너에게 기대고 싶어 언제나 지켜질 너라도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을 약속해줘.
그렇지만 내 맘속에 너를 잊어갈 거야. 머리 위로 젊은 이제는 쳤지만
계속해서
Just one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속에 속아 우는 남자들 baby 다른 매력에 흔들리고 있잖아. 용기 내봐 다가와 날 가질 수도 있잖아. 어느 늦은 밤 혼자 들어서고 춤추는 사람들 그 속에 그녀와 너 왠지 끌리는 널 갖고 싶어져. 그녀가 자르면 그 10분 안에 지루했던 설레임 날 보는 순간 달라졌어. I'm telling you 오래된 연인 그게 아니던 중요한 사실은 넌 내게 더 끌리는 걸. 너의 그녀는 지금 거울을 보며 붉은색 립스틱 화장을 덧칠하고 baby 높은 구두에 아파하고 있을걸. 나는 달라 그녀와 날 비교하지 말아줘.
Now everybody dance.
Just one 10 minute.
해줘. 해줘. 언니 잘했잖아 어제.
하나 하나.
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.
이거 맞아요? 와우.
아, 진짜 잘한다.
또 모모 씨, 모모 씨. 와우.
스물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스물 빛깔 빛이 뭐야 나는 빛나는 주 빛나는 아 빛이 번쩍 더욱 빛나는 스타 스타.
그 상처가 아직도 아물지 않았나요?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을 내 자리에 들여놓았나요? 그대 속에 나의 자리는 이제 없나요? 그대를 난 뭔가 좀 달라. 내 모든 걸 다 망쳐버리게 해. 난 이런
오늘 이렇게 현장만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저희 멤버들이 파이팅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도 응원 잘 부탁드립니다. 원스 고마워요.
원스 굉장히 우리 만날 날 팬미팅을 너무너무 오래전부터 기다렸을 텐데 오늘 이렇게 만나서 팬미팅 하게 돼서 원스가 좋아하는 모습을 봐서 저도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원스도 그렇죠?